오늘은 은밀한 내현적 나르시시스트 대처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내현적 나르시시스트 연애 특징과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를 초반에 알아보는 방법, 그리고 나르시시스트 대처법까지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내현적 나르시시스트 연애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자기중심적인 연애 태도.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연애관계에서도 주로 자기 자신을 중심으로 모든 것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이나 필요를 무시하거나 일방적으로 자신의 욕구를 우선시할 수 있습니다. 이. 외모와 자부심에 대한 과도한 관심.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으로부터 주목과 찬사를 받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외모나 성공을 부각시키는데 집중할 수 있으며 이는 상대방의 감정적인 요구나 관심을 무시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삼. 공감 능력의 결여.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의 감정이나 필요를 이해하거나 공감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는 연애관계에서의 소통과 이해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사. 감정적인 거리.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감정적인 거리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는 연인 사이의 깊은 연결과 친밀함을 방해할 수 있으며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적인 요구에 부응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 자신의 욕구 충족을 위한 이용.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연애관계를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수단으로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이용하고 그들의 감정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상대방에게 상처와 불안을 줄 수 있습니다. 육. 허세와 자기 홍보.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우월성을 강조하고 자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연애관계에서 상대방의 자존감을 상하거나 연애를 괴롭힐 수 있습니다. 칠. 상호 의존성 부족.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연애관계에서 상대방에게 감정적인 의존성을 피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독립성과 자유를 중요하게 여기며 상대방에게 너무 많은 의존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팔. 위험한 동반자 관계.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는 종종 동반자 관계에 위험이 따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욕구 충족을 위해 상대방을 이용하거나 조종하려는 경향이 있어 상대방의 심리적, 감정적 안정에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구. 감정적 변덕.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때때로 감정적으로 변덕이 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감정을 잘 조절하지 못하고 갑작스러운 분노나 우울에 빠질 수 있으며 이는 연애관계의 안정성을 훼손할 수 있습니다. 십. 갈등 처리의 어려움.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갈등을 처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의견이나 요구를 수용하거나 협상하는 것을 거부하거나 자신의 입장을 고집하려는 경향이 있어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십일. 열정의 변화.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연애의 초기에는 열정적이고 로맨틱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열정이 사그라들고 관심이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자극과 자기만의 만족을 찾기 위해 다른 사람에게 눈길을 돌릴 수 있으며 이는 연애관계의 안정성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를 초반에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자기중심적인 언행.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우월성을 강조하고 주변 사람들의 주의를 받기를 원합니다. 따라서 연애의 초기 단계에서도 자기중심적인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에 집중하거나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에 대한 강한 욕구를 보일 것입니다. 이. 과도한 칭찬과 자랑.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성과나 외모에 대해 과도한 자랑을 하거나 칭찬을 받기를 원합니다. 연애의 초반에도 이러한 행동이 나타날 수 있으며 상대방으로부터 지나치게 많은 칭찬이나 찬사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삼. 감정적으로 떨어져 있는 모습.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감정적인 연결을 형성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따라서 연애의 초기 단계에서도 감정적으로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감정에 공감하거나 이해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 관심을 받지 못할 때의 반응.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가치나 중요성을 인정받지 못할 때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연애의 초반에도 상대방으로부터 충분한 주의나 관심을 받지 못할 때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오. 부정적인 특징의 나타남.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연애의 초반에도 부정적인 특징을 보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감 능력의 결여, 자기중심적인 태도, 감정적으로 변덕스러운 행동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육. 감정적인 요구와 행동의 불일치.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에게 자신의 감정적인 요구를 일관되게 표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위로나 안정을 원할 때에도 그들은 이를 충족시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의 감정적인 필요에 부응하지 않는 행동과 불일치를 초반부터 나타낼 수 있습니다. 칠. 감정적인 연결의 부족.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감정적으로 이해관계를 형성하기보다는 대개 감정적으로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연애의 초반부터 그들은 상대방과의 깊은 감정적 연결을 형성하기보다는 일시적인 만족과 주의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팔. 자기 중심적인 대화의 흐름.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대화에서 자기 이야기를 주로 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연애의 초반부터 그들은 상대방의 관심사나 감정에 대한 이해보다는 자신의 주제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구. 자랑과 자기 홍보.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우월성을 부각시키기 위해 연애의 초반에도 자랑과 자기 홍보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성공이나 사회적 지위에 대해 지나치게 강조하거나 과장할 수 있습니다. 십. 주변인들의 관찰과 이야기. 연인의 주변인들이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의 행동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의견과 경험을 듣고 상황을 다각도로 이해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은밀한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는 몇 가지 대처 전략을 적용하여 상황을 다룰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일. 개인적인 경계 설정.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강력한 개인적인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가치와 안전을 지키기 위해 언제라도 아니오를 말할 수 있고 자신의 필요와 욕구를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효과적인 소통. 상대방과의 소통은 어떤 관계에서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도 소통은 효과적인 대처법 중 하나입니다. 자신의 감정과 필요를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삼. 감정적 거리 유지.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는 감정적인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감정적인 변덕에 휩쓸리지 않고 감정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 상황에 맞는 대처 전략. 상황에 따라 적절한 대처 전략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문제를 회피하거나 상대방과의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고 때로는 열린 대화와 타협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오. 자기 보호와 관리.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는 자신의 심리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취미나 관심사를 가지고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자기 관리에 충실하여 자신의 안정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육. 전문가의 도움. 어려운 상황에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상담이나 치료를 통해 상황을 이해하고 대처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칠. 자기 가치 인정하기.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자신에게 긍정적으로 대해야 합니다. 그들의 부정적인 태도나 행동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 명확한 기대 설정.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는 명확한 기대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에게 어떤 행동이나 태도를 기대하는지 명확히 전달하고 그들에게 기대치를 충족시키도록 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 균형 유지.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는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욕구나 요구만을 우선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구와 요구도 고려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 지속적인 자기 관리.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는 지속적인 자기 관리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감정 조절, 건강한 생활 습관 등을 유지하여 자신의 안녕과 행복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일. 관계 평가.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는 정기적으로 관계를 평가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황이 나빠질수록 관계를 지속할 가치가 있는지를 고민하고 필요하다면 관계를 종료하는 것도 한 가지 선택지일 수 있습니다. 십이. 자기 목표 설정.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자신의 목표와 가치를 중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에게 영향을 받지 않고 자신의 꿈과 목표를 추구하며 자신의 인생을 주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전략들을 통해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어려움을 대처하고 건강하고 안정된 삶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